저는 세상과 소통하며 기도하는 수도자 이영준 모이세 신부입니다. 종교는 초월된 진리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종교라는 표현 속에 서로 다른 차이는 무엇일까요? 꽃을 섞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우십니다.
하나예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목자가 양 냄새가 나야 된다. 그 양 냄새가 나야 된다, 목자한테.
그럼요, 그럼요. 아이, 나 지금 악수 한번 해.
아.
<laughs> 청산림 깊은 고래.
강과 유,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고 발을 견제.
이제
얼굴, 거기는 얼굴 아니잖아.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상이 모두 수행이라는 스님들. 이분들이 생각하는 종교와 삶의 가치는 어떤 것일까요?
가만히 있는 가운데 동이 있는 것이고 또 움직이는 가운데 또 마음을 고요히 할 수 있는 것. 이러한 것이 선무도의 정중동의 조화고, 예, 그것이 불교 철학이거든요. 자, 우주의 기운을 내 몸 가득 담아서 천천히 시계 분침이 돌듯이 강과 유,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고 대지의 기운을 가득 모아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우리 인체와 육체와 정신의 조화를 이루는, 앉아서 하는 것만 명상이 아니라 이렇게 서서 또 깊은 삼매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수행.
네. 아, 스님.
네. <laughs> 네.
아니, 무술에 말까지.
네.
와, 어떻게 이렇게, 저 정체가 어떻게 되신 거죠, 스님?
이제 선무도 우리 지도자들은 승마를 다 합니다.
예. 네.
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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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님 어떻게 말 타면서 활까지 쏘세요? 우와.
승마라는 것이 우리 참선이라는 것도 결국은 고삐로 말을 다루듯이 마음을, 마음의 채찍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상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예.
말 고삐 꽉 잡고 계셔야 됩니다.
예.
예, 시선은 멀리 한 삼, 삼 미터, 사 미터.
예. 가자, 승마야.
예, 가슴 펴고.
가자. 오, 뛴다.
자, 상체 앞으로 한번 젖히시면 안 돼요. 뒤로.
아, 뒤로요?
예, 좋습니다.
우후.
어, 꼭, 꼭 잡고 계셔야 돼요.
오.
고삐를. 소리 지르시면 안 되고.
네.
<laughs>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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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빨라. 아니, 너무 빠른데?
자, 안 돼?
와, 너무 빨라요.
<laughs> 빨라요?
예.
아, 네, 오케이.
와.
위험하니까.
야, 체감이.
네, 네.
아, 여기서 화살을 쏘셨다고요?
네네. 네. 좋습니다.
예. 아. 네, 좀만 더 타면은 말 타고 담 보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요? <laughs> 가볼까요?
<laughs> 아이, 아닙니다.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아.
신부님 활 써보셨습니까?
네. 아, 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laughs> 아, 스님 이걸 국궁이라고 하나요?
네, 국궁입니다.
아, 이 양궁하고 국궁하고 이 차이가 있다면, 예.
어, 양궁은 이제 서양의 스포츠고, 국궁은 우리 고구려 시대부터 내려오는 전통 무기, 무예인데, 원래 백사십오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아, 예. 백사십오 미터요?
네.
와. 그러면 스님은 이 국궁을 연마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신 겁니까?
저는 지금 한 십오 년 넘었습니다.
십오 년이요?
네.
네, 숙달된 조교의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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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시 할게요. 어, 왜 이러지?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잘 봤습니다. <laughs> 혹시 지나가는 토끼를 맞추려고 하신 건 아닙니까?
아, 좀 본의 아니게 살다 보면 또 실수도.
예.
빨간 데는 안 맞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기 안에 들어간 게.
그냥 이렇게 두 손가락을 편안하게 걸어주시고, 예, 똑같이 활 들고 쭉 밀고, 예.
예. 이렇게요. 아, 이렇게.
잠시 자, 숨 멈추고 다시, 다시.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어허!
오, 어, 신부님 이게 승마도 잘하시고, 어?
어, 이상 감이 벌써 감이 오면 안 되는데. <laughs> 이제 교만하면 안 되는데요, 제가.
네, 좋습니다. 예. 한 번 더.
예.
오, 이번에도 저보다 더 명중률이 높았습니다.
꼭 쳤어요.
예.
꼭 쳤어.
어,
저 이러다 골골 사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우와.
저는 이 궁도가 뭐 수행과 둘이 아닙니다. 뭔가 이게 목표가 들어가고 목적의식이 들어가면 이게 잘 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마음을 이제 비우는 과정에 있어서 아무 생각이 안, 안, 아무 생각이 없어야 됩니다. 아,
하.
오늘 이제 신부님 활 쏘시는 거 보니까 아주 평소에 수도를 뭐 열심히 하셔서 그런지 뭐 금방 실력이 늘으시네요.
네. 저희 조급한 마음이 걸리진 않았습니까?
아니 뭐 아주 일취월장 하셔가지고 제가 뭐 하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괜찮습니까? 아유, 너무, 너무.
<laughs>
스님, 저희가 지금 식사가 차려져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발우공양이라고 해서 원래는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이제 걸식을 했습니다.
예.
부잣집 가난한지 가리지 않고 주는 대로 받아서 와서 똑같이 나누어서, 발우라는 것은 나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예. 음.
발우공양 할 때는 좀 에티켓이 있는데요.
예.
그냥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 음식이 입에 들어가는 게 가려져야 돼요.
네. 아.
우리 스님들은 세속의 욕망적인 그런 삶이 결과적으로 그게 괴롭기, 괴롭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출가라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고, 또 이 길이 좋기 때문에 이 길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네네.
신부님들은 혹시 혼자 사시면서 결혼하고 싶은 생각은 안 드세요?
네. <laughs> 이게 저희가 이제 평생 이 삶을 살겠다고 약속하는 예식을 또 합니다. 그 안에 이제 정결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결혼이기보다는 그 욕구, 성에 대한 욕구들이 막 남자이기 때문에 올라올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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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싸울 수밖에 없다가 답입니다. 서, 저절로 좀 사라지진 않는 것 같고 늘 그 싸움과 함께 하는데, 근데 힘들죠.
음.
<laughs> 안 힘들다는 진짜 거짓말이에요.
남자들끼리 그렇게 지내는 것도 재밌죠?
재밌고요. 그리고 또 지내다 보면은 뭐 엄마 역할을 하는 또 형님도 계시고.
<laughs> 네, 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아, 스님들은 결혼 안 하고 저렇게 고, 어떻게 고행을 하고 어떻게 참을까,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막상 대중들이 그렇게 모여서 살면 또 남자들끼리 사는 것도 재밌는 부분 많이 있습니다.
네. 음.
<laughs> 제가 이제 오늘 사실 신부님을 가르쳐 본 거는 처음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선생님. 예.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사제복을 입고 우리 이제 찾아오셨길래 처음에 좀 걱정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렇게 잘 해낼 수 있을까?
<laughs> 예.
<laughs> 좀 불편하지는 않을까? 종교도 다른데 뭐 근데 그런 여러 가지 걱정이 있었는데,
네. 네네. 제가 믿고 있는 하느님께서는 저에게 어떤 기회들을 열어주신다고 봅니다. 예, 그 기회들이 쫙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 기회를 잡는 것이 저의 어떤 자유의지라면 보여주시는 기회를 잘 잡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좋은 것들과 좋은 것들을 만나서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또 잘 나눠줄 수 있을 거라는 좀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망설이지 않고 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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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강경에 보면 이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아.
응당히 그 마음을 이제 머무르지 말고, 아, 그 마음을 일으켜라.
음.
그 마음, 마음을 내어라. 이제 그런 뜻인데, 그게 이제 기독교 교리에 보면, 성경에 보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라든지, 아니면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자고 해라.
모르게 해라. 예. 네. 음. 더, 가, 예, 더 가져라.
뭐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내, 내어놔라.
네네네. 오른밤을 대라. 네네네.
이제 그런 마음의 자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 네.
예.
예. 저는 너무나 행복한 체험이었습니다, 선생님 오늘.
네, 어쨌든 저도 한번 기회가 되면 <laughs> 예, 뭐 찾아뵐 수 있으면, 예, 그렇게 알겠, 알겠습니다.
아, 꼭 오십시오. <laughs> 예. 따뜻한 또 커피 한잔 하셔야죠. <laughs>
<laughs>